우리 윤재랑 결혼할 사이라고.
저는 윤재 선배와 결혼할 수 없습니다.
그 아가씨는 참 당돌한 아가씨구만. 그래, 이유가 뭔가? 결혼을 할 수 없는 이유가.
대학교 이 학년 때 복학한 선배를 동아리에서 처음으로 만났어요. 매일 함께 도시락을 까먹고 도서관에서 잠 깨워줘가며 공부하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마을버스 막차 놓칠까봐 산비탈을 뛰어다니면서 대학 시절을 보냈습니다. 함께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으로 매달 적금을 부었고 작은 전세방 얻을 정도로 돈이 모이면 결혼하자 약속했습니다. 진심이었고 행복했습니다.
그런데 왜 결혼을 못하겠다는 건가?
그때 제가 만난 사람은 하윤재 사장님이 아니라 제이화장품에 갓 입사한 가난한 집 장남이었고 선배가 제이화장품 사장님이란 얘기를 어제 삼 차 면접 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.
윤재, 네 생각은 어떠냐?
그 이유 때문이라면 사장직을 그만두겠습니다.
여자 때문에 사장직을 버리겠다. 병원에서 주는 밥 지겨워서 제대로 된 밥 좀 먹으려고 했더니
여보, 왜 일어나세요?
입맛 떨어졌어? 여자 때문에 사장직을 버리겠다? 이런 한심한 놈. 그래, 버려라. 결혼하고 싶은 여자 마음 하나 못 잡으면서 무슨 화장품 회사 사장을 해?
여보, 여보, 여보! 하 사장이 이런 실수를 다 하네. 기대했는데.